네, 찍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점괘를 누르시면
이렇게. <laughs> 잠시만요.
이게 여자 점괘
네, 오늘은 여의도 한강공원에 나왔습니다. 네, 바로 업스테이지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인데, 네, 이 회사는 특이하게 사옥이 없는 회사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디서 인터뷰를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곳으로 한번 장소를 잡아보게 되었는데요. 오늘 이 회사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실 권순일 사업총괄님을 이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권순일 사업총괄입니다.
네, 네, 총괄님.
그러면 걸어가시면서 얘기하시죠.
바로 가실까요? 네, 바로 가시죠.
<laughs>
네. 어디서 오셨나요?
아, 저 한강 저쪽 가로수길 쪽에서 카페에서 일을 하다가 인터뷰 있어가지고 따릉이 타고 왔습니다.
네. 네. 바로 근처에서 오신 거네요.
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여기 이제 인터뷰를 섭외를 할 때 보통 이제 회사로 찾아가는데, 네, 오늘은 좀 특별하게 사옥이 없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한강공원으로 좀 고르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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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다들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네.
어디로 가야 되냐, 어디에서 만나야 되냐.
예. 예.
그러실 때 약간 당황하시는 게 있고요.
예.
근데 근무하시는 분들은 일단 저희가 기본적으로 어쨌든 이제 AI 회사다 보니까 엔지니어 분들, 이제 modeler 분들이나 개발자분들이 많으신데 그분들은 사실 이제 목적이 딱 주어지시면 혼자 집중해서 일하시는 걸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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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걸 좀 집에서 잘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놓고 쭉 하실 수 있으니까 되게 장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요즘에 이제 업스테이지를 보면은 이미 그 회사 이름대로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위로 올라가지 않았나, 예, 목표를 이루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잘 나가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네, 요즘 최근에 좀 더 사업적으로도 브랜딩 측면에서도 좀 훨씬 잘 나가는 건 맞는데 뭐 아직 목적을 달성했다기에는 아직 갈 길이 멀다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예, 어떻습니까? 네. 예. 예. 네. 사람들은 이제 그 아숙업이라고 하는 그 앱 서비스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원래 그렇게 이름을 생각을 하고 지신 거예요?
공개를 하려고 만든 프로젝트는 아니었어요. 맨 처음에는 회사 이제 슬랙이라는 협업 툴이 있습니다.
네.
거기 인턴 개념으로 넣어놨어요.
네.
로봇 인턴 개념으로.
네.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이름을 공모를 할 때, 아, 아무거나 물어봐라 해서 에스컵이라고 지었다가, 근데 이게 인턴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아, 얘 이름을 좀 지어주자, 세 글자 한국식으로 라고 하면서 아, 좀 친근하게 부르자 해서 아숙업이 이제 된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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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서비스를 두고서 이게 이제 챗GPT라고 이제 뭐 세계적으로 워낙 유명해진 그 채팅 프로그램이잖아요.
네. 네.
근데 그거를 갖다가 만든 거다라고 하면서 그 둘의 차이가 뭐냐라고 하는 분들도 좀 있긴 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뭐가 다른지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본적으로 자연어 모델을 가져다가 저희가 활용하는 거는 맞고요. 근데 이제 써보시면 알겠지만 챗GPT를 그대로 썼을 때 명령어, 프롬프트라고 합니다. 그거를 줬을 때 답변을 잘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사실 이 프롬프트를 어떻게 주냐에 따라 답변의 퀄리티나 속도가 되게 많이 차이가 나는데요.
네.
근데 이게 익숙하신 분들은 되게 잘 쓰세요. 근데 이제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쓸 때는 잘 쓰시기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카카오에 붙이면서 근데 일반 대중분들이 많이 쓰시잖아요. 그러면 일반 대중분들이 많이 하시는 명령어들을 저희가 보고 그걸 기계가 잘 인지할 수 있게 바꿔주는 과정을 저희가 앞에다가 거칩니다. 그래서 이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고 하는데 그 모듈을 저희가 놓은 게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한국어 내에서 있는 이제 정보들이나 이런 게 있잖아요. 챗GPT에서는 인지를 잘 못했던 정보들, 그런 거에 대한 일부 파인 튜닝을 해놔서 조금 더 잘 답변하게 해놓는 게 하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근본적으로 답변이 그래서 속도가 빠르고 좀 더 정확하게 나온다, 한국어 답변이.
네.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게 카카오에서 가장 많이 하시는 것 중 하나가 또 사진 서로 오고 가고 이제 찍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저희 회사가 이제 아숙업을 하기 이전에도 이제 그 이미지 내에서 텍스트를 인지해서 이해하는 솔루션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번에 같이 붙여가지고 사진으로 이제 찍어서 올리시면 거기에서 얘가 텍스트를 읽어요.
네.
그래서 그 텍스트에 관련된 정보를 이제 물어보면 그 텍스트 내에서 답변을 잘 해줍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챗GPT랑 아숙업이랑 둘 다 써본 입장에서 속도 하나는 정말 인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숙업은 얘가 몇 초 고민하다가 바로 한 번에 땅 하고 띄워주니까 좀 속이 시원하긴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약간 한국인 최적화된 것 같기는 합니다. 네.
네, 한국인들이 빨리빨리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챗GPT는 이제 세월아 네월아 시간도 오래 걸리고 오류도 좀 자주 뜨기도 하고 그런 면에서는 아숙업이 좀 많이 좀 더 앞서갔다 느낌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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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진 찍어서 또 쓸 수 있는 기능도 있고 또 그림을 그려달라라고 또 명령을 했을 때 얘가 거기 맞춰가지고 또 그림도 그려주고 그런 것도 생겼더라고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이미지 기능을 넣었어요.
예.
업스케치라고 해서 이미지 기능을 넣고 크게 이제 두 개가 되는데요.
네.
그 명령어를 넣으시면 그거에 맞는 그림을 그려줘요.
네. 네.
얘가. 그게 하나가 있고, 그러니까 생성이죠. 그림 생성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인물 사진을 넣으시면 이제 근데 최대 3명입니다.
네. 네.
최대 3명의 인물 사진을 넣으시면 그 얼굴을 인지를 해서 그 보정, 변환?
예. 네.
<laughs> 네, 가깝게 뭐 젊게 만들어줘, 뭐 이제 멋지게 만들어줘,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변환을 해주는 과정을 거칩니다.
예. 멋지게. 저희 한번 해볼까요, 그럼?
아, 그럴까요?
예. 네. 제가 얼굴 너무 크게 나오나?
제가 뒤로 앞으로. <laughs> 네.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러면 여기에 여기가 있습니다.
예, 뜨네요. 예.
일단은 저희가 너무 많이 이제 요청을 하시면 느려지거나 이상한 이제 사진이 나올 수도 있어서 저희가 여기 이제 간단하게 해놓은 게 있거든요.
네. 예. 간단하게. 예.
예를 들면 젊게를 누르시면
이렇게.
<laughs> 잠시만요.
이게 여자 젊게 그려줘라고 했잖아요. 여자 얼굴로 바꾼 거예요.
저만 바뀌었네요?
저도 바뀌었습니다.
<laughs> 잠시만요.
<laughs> 이게 얘가 여자 젊게로 바꿔줘 이러니까 여자 젊게로 바꿔놓은 거예요, 이거를.
네. 예. 기분이 되게,
<laughs> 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남자 그려줘 이러면 다시 남자로 바꿀 겁니다.
예.
이게 아까 저희 원래 사진 있잖아요.
<laughs> 네.
거기에서 이제 남자 이제 보정 정도로 한 거고, 그러니까 약간 이 명령어에 맞게 아예 색다르게 아예 다르게 컴퓨터가 인지할 때 어떻게 할까를 하는 내용들아 이거 여러 가지를 테스트해 보시면 많이 바뀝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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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더 해볼게요. 제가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젊게 한번 해볼까요?
네. 남자 젊게로 한번 해보시죠.
네, 예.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 그림이 있구나. 젊게. 오, 뭔가 젊어지긴 했네요, 더. 네.
<laughs> 이거는 그래도 그나마 좀 괜찮은.
이건 좀 마음에 듭니다.
<laughs> 네.
20대 때 기자님 모습.
네, 좀 저 같아요. 예전에 제가 안경 안 쓰고 좀 살 안 쪘을 때 좀 그때 좀 비슷해진 것 같은데요.
인기 많으셨겠네. <laughs> 네.
네. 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제가 그 생성형 AI를 취재를 했을 때 이게 가장 문제가 되는 거가 이 챗봇이 거짓말을 한다.
네. 네.
이게 참 사람들이 문제라고 많이들 생각을 좀 하고 있더라고요.
네. 아, 그쵸. 그 이슈가 당연히 생성 AI들은 근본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너무 이게 크리티컬하게 문제가 될 만한 거, 예를 들어 정치적인 질문, 아니면 뭐 성차별적인 질문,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필터를 걸어놨고요.
네. 그리고 요즘에 이제 개발자나 아니면 인공지능 쪽 관련한 분야에 좀 취업을 하려는 청년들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laughs> 연봉 1억 원이면은 개발자 입장에서 그게 뭐 많은 건지 적은 건지 그런 처우 같은 것도 좀 궁금하게 하더라고요.
아, 경력이나 어떤 걸 하셨냐에 따라서 엄청 달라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떤 기술 스택을 가지고 계신지, 어떤 경력을 하셨는지에 따라 사실 연봉은 좀 천차만별인 것 같고요. 경력이나 이런 조건들을 넣지 않습니까?
예,
그 수준 내에서는 그래도 저희가 낮은 편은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
예.
네.
근데 좀 머리에서 좀 땀도 나시고 저도 막 조금 이렇게 몸이 좀 끈적거리는데 아숙업한테 저희가 어디 근처에 갈 만한 카페 있는지 좀 물어보고 자리를 좀 옮겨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아, 네. 그렇죠. 네.
네.
네. 뭐가 떴네요. 그럼 여기, 네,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이렇게 레퍼런스를 같이 보여줍니다.
카페 IMT 지하 1층이네요. 지하 1층 가보실까요?
가보시죠.
네, 저희가 아숙업에게 근처 카페에 괜찮은데 어디 있는지 좀 추천을 해달라고 했는데요. IMT에 드디어 도착했어요. 네, 저희 오는 길에 스타벅스도 있고 할리스도 있었는데 굳이 여기로 왔습니다. 아주 음료가 맛있고 분위기가 괜찮다고 해서 왔는데 일단 음료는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어떠세요?
아, 커피 되게 맛있습니다. 사실 지나오면서 아, 왜 이렇게 먼데 추천해줬지 이랬는데 온 보람이 있네요. <laughs>
사업총괄님께서는 약간 이런 카페 분위기가 익숙하실 것 같아요.
아, 네. 재택하면 워낙 많이 오게 돼가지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용인에 이제 본사가 있기는 해요. 근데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그 전문 연구 요원분들이나 이런 분들 일하시려고 하면 천장이 있는 오피스가 있는 게 조건이에요. 그래서 거기 본사가 있고 명목상으로는. 그리고 거기는 이제 판교나 용인 사시는 분들이 좀 자유롭게 오시고 그 외의 지역 분들은 그냥 재택을 하시죠. 근데 저희가 재택을 할 때 이렇게 집에만 있으면 당연히 사람이 조금 이제 뭐라고 해야지? 지겹다? 처진다 이런 게 있으니까 나가서 카페 같은 데 나가서 일을 하는 걸 지원을 해드려요.
네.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저도 좀 중간 중간에 좀 밖에 자주 나가는 편이고요.
그리고 왜 스타트업들 이제 입사를 하게 되면은 뭐 축하금이라든가 이런 거 나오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뭐 이렇게 업스테이지에서는 그런 거가 혹시 있나요?
아, 업스테이지에서는 이제 500만 원 업무 준비비를 이제 입사를 하면 줘요. 그러면 이제 노트북, 뭐 자기가 필요하면 아이패드, 뭐 이어폰 이런 거를 그 내에서 이제 사면 되고요. 그러니까 남는 돈은 그냥 냅뒀다가 마일리지처럼 냅뒀다가 나중에 이제 제가 사고 싶은 게 있으면 거기서 이제 쓰면 됩니다.
업스테이지의 장점은 좀 뭐가 있을까요?
가장 좋은 게 스타트업에 가는 거는 사실 배우는 거나 대부분 사람들은 내가 빠른 러닝 커브를 새로운 도메인에서 가져가 보고 싶다는데 그 측면에서 업스테이지는 되게 저는 좋은 스타트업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계시는 대부분 분들이 경력이 워낙 훌륭하세요. 그러니까 본인이 뭐 똑똑하고 이런 것도 있고 어떻게 보면 이제 훌륭한 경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을 어떻게 보면 잘 배우신 거죠, 그 경험을. 그래서 그런 분들하고 일하면서 배울 수 있다는 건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특히 엔지니어 분들은 실제로 이 장점 때문에 많이 입사를 하세요.
이런 이제 그 챗GPT API 혹은 GPT-4 API를 활용한 스타트업들 그 서비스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아, 경쟁이 되게 치열하겠다. 예전에는 블루오션이었지만 지금은 레드오션이 점점 돼가고 있는 것 같다 하는 느낌도 좀 들거든요. 좀 어떠세요?
그러니까 사실 이 GPT라는 거는 옛날부터 있었는데 왜 요즘 화두가 됐냐면 챗GPT가 나오면서 특정 영역은 사람보다 잘하게 됐네? 라는 게 이제 눈에 보였거든요. 근데 이제 딱 그게 넘어가니까 여러 서비스들이 나오고 이제 그 시장이 열린 건데 지금은 약간 테스트를 많이 하는 시기라고 봐요. 그러니까 장난감 같은 어플부터 뭐 온갖 서비스 어플들이 쭉 많이 나오고 이 시기가 말씀하신 대로 한 번은 질 거예요. 거기서 진짜 배기들만 살아남고 좀 정리되는 시기가 올 거고요. 그러면 또 그 근데 살아남은 사람들만의 생태계에서 아예 GPT로만 사업 모델이 나오는 사업 모델들이 또 나오면서 성숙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시기는 저희 스스로도 그렇게 판단해요. 지금은 이제 저희는 장난감의 시대라고 얘기를 그걸 하는데 많은 게 테스트돼보고 시도해봐야 되는 시대. 지금이 딱 그래서 하루에도 전 세계적으로 보면 수천 수만 개의 서비스가 아마 쏟아져 나올 거예요. 한국에서도 많이 나오고. 근데 그게 블루오션이냐 레드오션이냐는 아직은 판단을 못하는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테스트를 하는 시기지 거기서 누가 살아남아서 블루오션의 시장을 누릴 건지 아니면 많이 살아남아서 레드오션처럼 플레이가 될 시장인지는 아직은 모르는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궁금한 게 저도 이제 아숙업의 그 사용자로서 너무나 편리하게 이거를 쓰고 있는데 이게 유료화가 되면 어떡하나, 이걸 어떻게 앞으로 꾸려갈 것인지도 좀 궁금하긴 해요.
일단 저희는 저희가 부담이 너무 많이 돼서 유료화를 고민할 정도로 많이 더 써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게 하나. 왜냐면 목적 자체가 많은 분들이 이 인터페이스에 익숙해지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경험을 계속 가져가실 수 있는 환경은 계속 제공을 아마 무료로 해드릴 것 같습니다.
나에 대한 그 나와 나눴던 대화를 기억을 못하니까 뭔가 좀 맞춤형 대화는 아닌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기는 해요. 근데 그런 게 가능은 할까요, 나중에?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게 데이터 이슈가 더 큰데요. 저희 내부에서 사용하는 아숙업, 그러니까 슬랙에서 사용하는 아숙업은 그게 돼요. Long-term memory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그 채널에서 슬랙은 이제 채널 단위로 일을 하거든요. Workspace 같은 거기서 저희가 말했던 것들을 저장을 해놓고 입력을 시켜놓고 거기서 답변을 계속하게 합니다.
저에 대해 아는 AI여야 맞춤형이 되는 거잖아요. 제가 아무리 윤석진 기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도 이 친구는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되게 좀 실망스럽고 되게 서운한, 기술적으로 그게 가능하다는 거는 이미
네, 이미 챗GPT가 그거를 단초를 좀 보여줘서 사람들이 열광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AI 인공지능 분야에서 내가 일을 하고 싶은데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취준생이나 20대 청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아, 네. 음, 네.
어떻게 좀 얘기를 해줄 수 있으세요?
아, 하나는 기호 논리학 관련된 공부를 많이 하시면 좋아요. 수학, 프로그래밍 이런 게 그냥 기호 논리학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충 AI가 어떤 트렌드로 변하고 있구나 라는 거에 대해서는 항상 관심을 가지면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도전 및 테스트예요. 예를 들면 GPT 이런 거죠. GPT를 쓰는 건 되게 편하거든요. API를 긁어다 그냥 쓰면 돼요. 근데 이게 뭐 그냥 긁어다 쓰는 거는 별로 어려운 게 아니니까 안 해봐 뭐 이런 것보다 AP라도 긁어서 여기저기 한번 적용도 해보고 본인이 그런 시도를 많이 하는 거, 그런 거는 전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업스테이지의 앞으로 계획 좀 말씀해 주세요.
저희는 사실 연구적인 것보다는 실생활에 가까운 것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제 document AI 솔루션, 그리고 개인화 솔루션 같은 경우도 누구나 좀 편하게 만들어서 누구나 쓸 수 있게 모든 고객들이 하는 게 일단 첫 번째 목표고요. 뭐 그거에 대한 이제 사업적 성과도 당연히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번에 아숙업을 하게 되면서 대중들한테도 우리가 되게 다가갈 수 있는 부분이 많다. 기업 고객들이 아니어도 라는 게 저희가 있어서 이 아숙업이라는 플랫폼을 잘 활용해서 많은 대중분들이 좀 AI 새로운 시대에 좀 많이 경험을 가져갈 수 있는 이제 채널을 만드는 게 저희 2차 목표입니다.